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십니까? 저는 주례에 있는 좋은 삼선병원 순환기내과에서 일하고 있는 순환기내과 전문의 배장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관상동맥이 좁아졌을 때 동맥경화증이라든가 이런 걸로 좁아질 수 있죠. 그러면은 협심증이라든가 심근경색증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럴 때 관상동맥에 스텐트 삽입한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콩팥으로 피가 들어가는 신동맥이라는 혈관인데 그 혈관에도 어, 동맥경화증 같은 걸로 심하게 좁아지는 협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사실은 찾아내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그 환자분들 중에 일부는 스텐트 삽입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구월 말에 심한 호흡곤란으로 왔고 폐부종, 폐에 물이 찼다는 얘기죠. 그 물이 차서 오셨는데 그 원인이 양측 신동맥 협착, 콩팥이 두 개 있잖아요. 양쪽으로 가는 혈관이 다 좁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적으로 약으로는 일시적 호전을 이룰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호흡곤란이라든가 폐부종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분에게 스텐트를 넣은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조금 이야기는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병입니다. 신동맥 협착에 의한 폐부종, 그리고 그 환자분들에게 일부 환자한테는 꼭 스텐트를 삽입을 해야 된다. 기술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이런 환자를 찾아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좀 저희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여든한 살 되신 할머니신데요. 사실은 제가 그때 듣기로는 여든세 살쯤 되셨다고, 연세 많으신 분들 주민등록 늦게 신고하고 뭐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혈압이 상당히 장기간 동안 있었어요. 그리고 콩팥 기능도 약간 안 좋고, 그런데 이제 무릎도 안 좋으시고 그래가지고 평소에 활동을 많이 안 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늘상 드리는 말씀 있잖아요. 심장질환이 있을 때 활동을 많이 하는 분들은 운동을 계속 하기 때문에 호흡곤란이라든가 흉통이 생기기 때문에 일찍 알게 되는데, 운동량이 작은 분들은 심장병이 많이 진행돼서야 아는 경우가 많다, 이런 얘기 저희가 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이분이 오시게 된 거는 응급실로 오셨는데 숨이 많이 차서 왔습니다. 숨이 굉장히 차다 그래서 왔어요. 그래서 이제 왔는데 산소 포화도도 낮고 그래가지고 어, 응급의학과 우리 과장님들께서 어, 흉부 사진을 찍었는데, 흉부 사진을 보니까 이게 폐가 요렇게 보이죠? 까만 거? 양측 폐가 보이는데 이게 원래 공기로 가득 차야 되니까 여기처럼 까매야 됩니다. 공기는 까맣게 보이죠? 엑스레이에서는. 그런데 이렇게 뿌옇잖아요. 전체적으로 무슨 이제 햇살이 나가는 것 마냥. 이게 폐부종 상태예요. 폐가 물에 젖었다, 이런 거거든요. 폐가 물에 젖으면 숨이 굉장히 차게 되죠. 그리고 엑스레이에서 심장이 좀 커 보인다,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환자분이 검사를 하려고 대기하는 중에 폐가 더 하얘졌죠? 폐부종이 너무 심해지고 환자가 너무 숨쉬기가 힘들어지니까 우리 병원 응급의학과 과장님께서 기관 내 삽관이라고 기관에다가 관을 넣고 인공호흡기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양측 폐부종이 오는 거는 원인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제일 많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심장이 피를 짜지 못할 때, 심부전이라고 하죠. 심부전 원인은 워낙 다양하잖아요. 원인 모를 심부전도 있고, 어, 심장이 워낙 일을 많이 하니까 심장 근육에 피를 주는 관상동맥이라는 혈관이 있거든요. 그 혈관에 동맥경화증으로 혈관이 많이 좁아진 협심증이 오래되는 경우에 허혈성 심근증이라고 하는 병이 생겨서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심장 안에 판막이 네 개가 있어요. 그죠? 판막이. 피를 짤 때는 판막이 열려서 피가 나가게 하고, 지나간다면 판막이 닫혀가지고 피가 역류가 안 되게 해주는 구조물이 있는데, 이 판막이 고장났을 때도 심장에 부하가 많이 걸리면서 폐부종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콩팥 기능이 극단적으로 나빠져가지고 몸속에 있는 요독하고 물이 바깥으로 배설이 안 되면은 그 물이 어디로 차느냐? 당연히 팔다리도 붓겠지만 결국에는 간도 붓게 되고 폐도 붓게 됩니다. 그게 이제 폐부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원인을 찾아봐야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일 먼저 어떻게 했냐면 환자분을 심장 초음파를 봤어요. 심장 초음파를 봤더니 이거는 이제 좀 전문적인 영역이긴 해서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이제 승모판막이라고 합니다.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나가는데 달려있는 문짝, 여기 보면 하얀 거 있죠. 이 판막에 석회가 끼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판막의 기능 부전, 승모판막 역류라는 병이 동반되어 있거나 승모판막 협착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판막이 열리는 건 워낙 잘 보이니까 일단은 협착은 아닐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심장 보시면 이 부분은 굉장히 잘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심장이 이렇게 있으면 중간 부위하고 아래쪽 부위가 움직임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심한 협심증이 동반돼 가지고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다. 여기 보시면 조금 더 잘 보이는데 여기는 움직임이 좋고 여기는 움직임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각도를 바꿔봤더니 심장 좌심실의 중간 부분까지는 아주 잘 움직입니다. 잘 움직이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은 심장의 움직임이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심장 혈관 중에서 심장의 앞벽을 싸고 도는 혈관이 하나가 최소한 굉장히 심하게 좁아졌을 것이다. 그래서 만성적으로 심장 기능이 이미 떨어져 있다. 이렇게 저희는 지금 생각을 하게 됐고요. 각도를 바꿔서 보시면은 여기가 좌심방, 여기가 승모판막이고 좌심실인데 좌심실의 기저부는 잘 움직이는데 심첨부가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심한 폐부종을 만들 정도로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진 않아요. 그리고 판막도 역류가 생기긴 했는데 이게 경흉부, 가슴으로 보는 초음파에서는 판막에 대한 검사가 충분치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아주 판막의 역류가 중간이 아니고 한쪽으로 새게 되는 경우에는 약간 전문적인 일이긴 합니다만, 내시경 초음파, 경식도 초음파를 봐서 이게 판막병 때문에 심부전이 생긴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관상동맥이 심하게 좁아져 있을 가능성이 있는 심장 초음파 소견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날 바로 관상동맥 조영술을 했는데 심장 혈관이 세 가닥이 있죠. 심장 앞으로 내려오는 혈관, 왼쪽으로 싸고도는 혈관, 오른쪽하고 아래쪽 가는 우관상동맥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이제 왼쪽 옆으로 싸고도는 혈관이거든요. 이 혈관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수록 살금살금살금 가늘어져 가는데 여기 굵기 보면 어때요? 상당히 굵죠. 그런데 여기를 가만히 보세요. 예, 굉장히 좁아졌습니다. 혈관이 동맥경화증으로 이렇게 좁아진 데가 보여요. 한 혈관 그렇고요. 그리고 각도를 바꿔가지고 왼쪽 앞으로 내려오는 큰 혈관, 이 혈관이 우리가 아까 심장 초음파에서는 많이 좁아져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정말 이 시작 부위가 굉장히 좁아졌습니다. 그리고 우관상동맥을 저희가 들여다봤는데요. 오른쪽 관상동맥, 여기도 마찬가지로 혈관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굵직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좁아져 있죠. 그러니까 심장혈관 세 가닥 중에 세 개가 다 좁다. 그래서 허혈성 심장질환이 생겨 있고 이것 때문에 심장 기능이 떨어졌다. 그런데 이 정도의 심장 기능 하강으로는 저렇게 심한 폐부종이 생기는 게 이해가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순환기내과에서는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혹시라도 콩팥으로 가는 혈관이 좁아진 게 아닌가. 그래갖고 우리가 신장내과 과장님들하고도 상의를 했는데 신장내과 과장님들 말씀도 콩팥 기능 자체, 콩팥 나빠진 수치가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이분의 소변량이라든가 이런 걸 봐가지고는 폐부종이 생기지 않을 것이다 하고 해서 저희가 관상동맥을 찍으면서 콩팥 혈관도 찍어봤어요. 찍어봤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제 놀랍게도 여기 혈관이 이렇게 내려가죠. 여기가 어, 신장동맥, 이게 신장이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여기 보면 콩팥이, 그죠? 여기가 얼마 안 나와서 굉장히 심하게 좁아진 게 보입니다. 왼쪽 혈관도 좁아져 있어요. 왼쪽 콩팥 혈관도 좁아져 있다. 그러니까 양측으로 콩팥 혈관이 다 좁아져 가지고 결국에는 이것 때문에 폐부종이 생겼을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저희가 일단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어, 환자분을 중환자실에 이렇게 해서 인공호흡기 치료를 하면서요, 저희가 한 나흘 닷새 정도 환자 상태를 호전을 시키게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닷새째 되던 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경식도 초음파라고 그래가지고요, 내시경 초음파를 봤어요. 그래가지고 내과적 치료를 하면서 심장 기능 자체가 오히려 약간 호전됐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가 좌심방, 여기가 좌심실, 우심실, 우심방이라고 하는데 여기 판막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삼천 판막, 이게 승모 판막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저희가 얘기했을 때 승모 판막에 석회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승모 판막을 집중적으로 봤는데 승모 판막이 기능이 떨어져 갖고 역류가 있습니다. 이 역류가 굉장히 심한 경우에 폐부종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데 봤더니 예상대로 판막의 기능이 떨어져 있긴 하고 역류가 있긴 하지만 역류가 그렇게 심하지 않다.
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는 관상동맥이 심하게 여기저기 좁아져 가지고 심장 기능이 떨어지긴 했지만 심장 기능 떨어진 거에 비해서 폐부종이 너무 심하다. 그 두 번째, 판막 질환이 있긴 하지만 판막 질환이 굉장히 심하지 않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폐부종의 원인이 되긴 어렵다. 이게 흔한 원인들이죠. 그리고 세 번째가 콩팥 기능이 약간 나빠지시긴 했는데 이거 가지고도 폐부종이 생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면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은 일반적으로 이뇨제 같은 거 쓰고 그러면은 환자분 상태가 좋아지거든요. 그러면은 퇴원을 그냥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뭐 한두 달이나 몇 달 있다가 다시 폐부종이 생겨서 응급실에 어 일일구 타고 오시거나 이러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순환기내과에서 과장님들하고 상의도 하고 신장내과에서 상의도 하고, 저희가 일하고 있는 삼선병원이 좋은 게 과장님들끼리 상의하는 일이 굉장히 빈번해요. 대학병원처럼. 종합병원에서 보면은 그런 일이 좀 적은데, 제가 대학에 있다가 여기 와서 봤더니 어, 종합병원이지만 굉장히 뭐랄까 선생님들끼리 대화도 잦고 어려운 환자에 대해서 서로 논의하고 이런 게 잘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명 한 명 의사가 아무리 똑똑하다 하더라도 똑똑한 의사 두 명이 함께 상의해가지고 얻어내는 것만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이거는 분명히 콩팥 혈관이 좁아져서 생긴 일일 것이다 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보호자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심부전도 있고 판막도 좀 나쁘고 혈관 상태 굉장히 나쁘다, 그리고 콩팥 기능도 나쁘지만 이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진 못하고 콩팥 혈관이 좁은 게 굉장히 문제인 것 같다. 그래서 콩팥 혈관 두 개 중에 한 군데라도 스텐트 삽입을 해가지고 넓혀 주겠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관상동맥 굉장히 나빠서 심장 기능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관상동맥도 스텐트를 삽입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제 보호자분들도 고민을 좀 하시다가 우리 병원을 믿고 시술을 하시겠다 이렇게 해서 입원을 하고 나서 팔 일쯤 됐을 때 저희가 시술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른쪽 허벅지에 대퇴동맥을 통해 가지고 관을 올려 가지고요, 이걸 찍어서 다시 봤더니 확실히 여기 좁죠. 굉장히 좁아요. 어, 오른쪽 왼쪽 다 좁은데 오른쪽이 워낙 좁았기 때문에 오른쪽에다가 먼저 스텐트를 이제 그날은 하기로 했고요. 각도를 바꿔서 보시면은 여기는 시작 부위고 굵고 여기도 굵은데 가운데 부위가 거의 개미허리처럼 가늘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스텐트를 넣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콩팥혈관 스텐트 넣는 거는 몇 가지 특성이 있는데 관상동맥에서 쓰는 스텐트하고 좀 물성이 달라가지고요. 스텐트를 넣고 나면 스텐트가 십 밀리미터짜리가 칠 밀리미터가 되는 짧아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경험이 적으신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병변에다가 길이를 딱 맞춰서 집어넣다가 스텐트가 짧아지는 바람에 스텐트가 전체 병변을 커버를 못 해가지고 스텐트를 재시술을 한다거나 하나를 더 넣거나 이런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뭐 이게 흔한 시술은 아니니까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저는 꽤나 경험이 있어가지고 철사줄 집어넣고, 여기 안전줄이죠. 머리카락 굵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막대기 풍선을 먼저 밀어 넣어가지고 풍선으로 그 좁은데 여기가 동맥경화증이니까요. 막 벌리면 약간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길을 내놓고 스텐트를 병변보다 좀 긴 거를 넣어가지고 입구부터 맞춰서 부풀렸습니다. 부풀렸더니 어, 아까 좁은 데가 완전히 없어졌죠. 다시 한번 비교를 해드리면 이렇게 좁았는데 스텐트 넣고 나서 이렇게 확실하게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넣고 얼마 안 돼서 혈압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고혈압 환자분들 중에 이차성 고혈압이라는 병이 있는데요. 이게 이차성 고혈압이 어떤 거냐면은 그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가 콩팥 혈관이 좁아진 거예요. 콩팥에 하는 일은 우리 혈액 속에 있는 어, 안 좋은 물질들을 걸러가지고 정수기 마냥 소변으로 내보내는 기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콩팥의 기능 중에 한 가지가 우리 몸에 혈압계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콩팥으로 들어가는 신동맥이 심하게 좁아진 경우에는 콩팥으로 가는 혈류가 약해지기 때문에 콩팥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아, 혈압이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온몸에 신호를 보내가지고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물질을 분비하게 해서 혈압을 올리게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팔로 혈압을 재보면 고혈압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콩팥 혈관 좁은 걸 해결을 안 해주고 그냥 약을 먹으면, 혈압약을 먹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혈압이 떨어지니까 콩팥으로 봐서는 더더욱이나 혈류가 약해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온몸에 신호를 보내서 혈압을 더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차성 고혈압의 대표적인 원인 중에 한 가지가 콩팥 혈관이 좁아진 건데, 이때 스텐트를 넣고 나면 혈압이 뚝 떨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시술 중에, 시술 끝나고 나서 바로 어, 환자분이 혈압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저희가 승압제를 쓸 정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환자분이 혈압약을 두 개인가 세 개 드시고 계셨거든요. 이 시술을 하고 나서 혈압이 완전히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시술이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방으로 돌아봤는데 콩팥 혈관에 스텐트 잘 들어갔고 좁아진 혈관 잘 열렸고 급성 합병증, 뭐 혈관이 터졌다든가 찢어졌다든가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우관상동맥 좁은 데부터 어, 이거는 뭐 빠르게 지나가도 되겠죠. 철사술 지나가고 혈관 내 초음파라는 영상을 봐가지고 좁아진 데를 확실하게 확인하고 사이즈를 갖다가 잘 본 다음에 막대기 풍선으로 동맥경화반을 부풀리고 스텐트 삽입해서 우관상동맥 잘 열렸고요. 그리고 좌관상동맥에서도 좌측 앞으로 내려오는 혈관에 풍선으로 넓히고 혈관 내 초음파 보고 스텐트 삽입해가지고 잘 펴놨고, 왼쪽 옆으로 가는 혈관도 안 좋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삼혈관이 다 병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도 넓히고 스텐트 삽입해서 예, 삼혈관을 완전히 다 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요거 끝나고 며칠 안 돼가지고 퇴원을 하셨어요. 시술도 잘 됐고 관상동맥 잘 열렸고 콩팥 혈관도 어려운 상태였는데 진단이 잘 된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기술 문제죠. 그거는 경험하고 지식이 있으면 되는 거지만, 처음에 이 콩팥 혈관이 좁아졌다는 것을 만약에 우리 병원 순환기내과라든가 콩팥내과 선생님들이 의심을 못했다면 환자분이 그냥 이뇨제 맞고 조금 좋아져가지고 퇴원을 했다가 반복적으로 호흡곤란이라든가 폐부종으로 입원할 가능성이 높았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잘 진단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술도 큰 합병증 없이 잘 해결이 됐고요. 그래서 환자분은 혈압약도 완전히 끊게 됐고 퇴원하시고 나서 지금 이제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호흡골란 전혀 없이 지내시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폐부종이 생겼을 때 갑작스럽게 생겼는데 원인이 굉장히 다양한 게 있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하나 다 원인이 아닐 거라고 예측을 하고, 그 원인 중에 굉장히 희귀한 것 중에 하나가 신장동맥 협착인데 그거를 찾아내 가지고 좁은 혈관에 스텐트 삽입하고 관상동맥까지 좁은 거 다 고쳐드린 그런 환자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신장동맥이 좁아진 거는 두 가지 면에서 되게 중요해요. 한 가지는 관상동맥 같은 데가 좁아지는 원인이 동맥경화잖아요. 신장동맥 좁아지는 것도 거의 다 동맥경화예요. 그래서 관상동맥병이 심하신 분들의 일부 한 오 퍼센트 정도가 신장동맥이 좁아지는 경우가 있고요. 이것들 때문에 혈압 조절이 안 되거나 폐부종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이건 뭐 어떻게 환자분하고 보호자분이 결정하기는 어렵지만 그런 쪽에 지식이라든가 경험이 있는 순환기내과라든가 신장내과 선생님을 만나면 어, 생각보다 혈압도 치료가 되고 반복적으로 생기는 폐부종도 깨끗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신동맥 협착, 이분은 양측이죠. 양측성 신동맥 협착에 의한 폐부종 환자를 어떻게 치료했냐, 삼선병원에서 요거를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진료는 전문의에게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